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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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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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씨, 깜짝 놀랐네. 죽나 했네. 아씨. 야, 너 가지고 따라와. 야, 어딨냐? 너 가지고 따라와. 아씨. 받아, 좀 받아, 받아, 받아. 어딨냐, 한 놈 더. 너 가지고 따라와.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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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들아, 가야돼, 빨리, 빨리 가야돼. 빨리 가야돼. 지금이 기회야. 지금이, 지금이 기회야. 지금이 기회야. 얘들아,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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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이거 내가, 내가 직접 해야 되네. 쟤 가방 어디 갔냐? 너 가방 어디 있니? 와, 놓고 왔어 또? 얘 왜 여기다 버, 버리고 왔냐? 와, 미치겠네. 탈출 가능하지? 일단 저쪽에 조금 있는데, 아, 저거, 저거. 어, 어, 꺼져, 꺼져. 저쪽에 지금 좀 있어서 저거 좀 가져갑시다. 아, 제발. 아, 그만해, 진짜. 뭐야, 저거. 나 드릴이구나. 뭐야, 이거 아직도 안 되고 있었어? 아씨. 고치고, 가자. 쟤네들 계속 가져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정전 속도 엄청 느리네. 생각외로. 뭐야. 야, 너, 너 일로와. 너 들고 있어. 가자. 응. 이거 끝인가? 저쪽에 몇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아씨. 일단 빨리 가자. 거기서 쏴, 계속. 응.
When they say how it is done.
아, 아. 아, 잘못했다. 아씨. 더 가져야 되는데. 레벨 이십구야? 뭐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높아, 나? 왜 갑자기 이렇게 높아졌지? 응. 자, 다음날. 이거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음, 따돌리지 못해가지고 깨야 돼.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아, 큰일 났네.
Stay low. Snipers took out your driver.
아, 저, 아, 잘못했다.
They must be deployed nearby.
아씨. 계속 이랑 삼이랑 헷갈려. 뭐야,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니? 아이씨, 이거 이랑 F랑 계속 헷갈리네. 일단 열어.
Guys, I've secured a chopper to get you out. Stay put.
헬기가 필요해, 헬기가. 음.
One minute now, people. I got eyes on the drop point already.
자, 좋아. 열, 열었어. 여기도 아마 있겠지. 아, 얘들 뭐야, 너네들, 너네들 뭐니, 너네들 꺼져. 어, 야, 뭐야, 저거. 어이씨, 잠깐만. 저거, 저격 아니야, 저격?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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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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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렇게 세. 와, 씨, 미치겠네, 이거. 와, 엄청 세네. 잠깐만, 잠깐만. 와, 씨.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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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으로 넣어, 이거. 안으로 넣어, 안으로 넣어, 안으로 넣어. 아이씨, 저거, 저거 때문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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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씨. 다 가져가야 되는데, 다 가져가야 되는데, 어딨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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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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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위 같은데? 와, 와, 나 잠깐만, 잠깐만. 와, 저기, 저기, 나만 노리고 있어, 저기요. 아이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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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기 어딨냐? 아이씨. 저기 어떻게 올라가? 아, 잠깐만. 저기 어떻게 올라가, 저기. 저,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건데? 이 위층 어떻게 올라가?
You want to pussy out? Is that it?
저 위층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좀 오라고 얘기를 하든가 해야지, 씨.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다. 아씨, 큰일 났네, 이거. 여기까지 어떻게, 아, 뭐야, 이거 길. 이거 뭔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와, 캠이네, 이거. 오천 원? 오천 원 어, 잠깐만, 잠깐만, 씨. 어딨어? 쟤네들, 너네들 왜 이거 갖고 있냐. 아. 와, 이거 큰일 났네. 오천 원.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다 가져갔네. 아, 씨. 야, 왜 안 싸우고 있어, 얘. 어, 아, 씨. 페데요? 저랑 레벨이 비슷하시면은 괜찮을 텐데, 저보다 레벨 높으시면 약간 좀 그렇거든요. <laughs> 예, 보니까 어제 시참해, 해, 그 시참 해봤는데, 그, 뭐냐, 다른 사람들 레벨이 너무 높아서 제가 할 게 없었거든요. <laughs> 아이, 꺼져봐, 꺼져봐, 꺼져봐. 어우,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야, 내놔, 이거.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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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저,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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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애들, 애들 명사수야, 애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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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와. 와, 살았다, 살았다. 와, 씨. 애들 명사수인데? 삼십칠 렙이요? 삼십칠 렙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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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제발, 마지막, 마지막. 야, 그냥 가, 그냥 가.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냥 가. 어디로 가야 돼? 어, 됐다. 와, 그런 돈 오지게 못 벌었네. <laughs> 돈 오지게 못 벌었네. 와, 소름 끼치네. 사십칠이요? 그 정도는 될라나? 지금 제가 이십구인가 그렇거든요? 만 육천 원 벌었어. <laughs> 와, 만 육천 원 벌었네. 소름 돋네. 야, 혼자서 못하겠다, 이거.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 뭐 나올라나? 뭐야. 재질? 가죽? 뭔데 저게? 이천 렙이랑 게임을 한다고? 이천 렙이면은 뭐 얼마나 해야지 이천 렙이 되는 거야? 제일 신기하네. <laughs> 얼마나 해야 이천 렙이 되는 겁니까? 제일 궁금해. 여기 그런데 뭡니까 이거? 가죽? 재질? 재질? 재질 뭐야? 재질이 왜 있어? 재질 어디다 쓰는 거지?
아, 디엘씨라 사가지고 폐급이네요. 어, 조준경 있어? 조준경이다. 이거 해야지. 가면 색깔이요? 아, 가면 색깔? 가면 색깔? 가면 색깔 어떻게 바꾸지? 모르겠네. 아무튼 어, 포인트 바꾸고. 아, 밑에 가면이요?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이거 찍고, 이건가? 아, 이거, 이거는 뭐 어떻게 쓰는 겁니까? 아, 아, 맞네. 생각외로 가면이. 오, 오, 이거 뭐 못 보나? 이거 쓰리디, 이거 어떻게 보는 법 없나? 음, 이거 뭐 보는 법 없나요? 직접 보고 싶은데 사기 전에. 미리 보기 있어. 아, 여기 있구나, 미리 보기. 오, 요, 괜찮네. 어이, 뭔가 무섭다, 이거는. 약간 좀 그렇다, 이거는. 음, 맘에 드는 마스크가 뭐 없을까? 마, 마스크 공짜예요? 이거는 칠천오백 원인데? 이거 뭐지, 이거? 산타 할아버지네? 어이, 잠깐만, 잠깐만. 뭐 괜찮은 거 없나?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약간 좀 그래. 이건 뭐지? 매드라이언? 하긴 뭐, 그런데 제가 돈을 못 벌어가지고. <laughs> 나 산타 할아버지 해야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 아, 미리 봐야겠다. 아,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구나. 어, 그러게요. 저 무기를 못 사요. 돈이 없어서. 어, 패턴? 패턴은 뭐지? 아, 뭔가 무섭다, 이거. 재질을 좀 바꿔볼까?
미리 보기. 어, 이거 좀 그렇다, 이거. 좀 그렇다. 음. 자, 아니요. 여기 개조, 개조 완료 어떻게 하지? 나서 개조하기. <gasps> 안해. <laughs> 안해. 안해, 안해. 너무 비싸. 십구만 삼천 달러? 미쳤네. 가뜩이나 돈도 없, 돈도 없어 죽겠는데 십구만 삼천 달러? 예라이씨. 이거, 이 마스크. 좋아. 자, 산타 할아버지. 자, 아이들의 선물을 사기 위해서, 아이들의 선물을 사기 위해서 은행을 터는 착한 산타 할아버지. 스텔스요? 스텔스 괜찮나? 스텔스? 명사수, 고스트, 시노비. 예, 잠시만요. 일단은 친구 추가해주세요. 이거 진짜로 이거는 혼자 못할 것 같아. 친구랑 같이 하는 거 아니면은 혼자서 못해요 이거. 깜짝 놀랐어 이거. 너무 어려워 너무. 혼자서는 답이 안 나와. 아이디 뭐예요? 레벨이 올라야 좀 가능하더라고요. 이거 혼자서 처음부터 하려고 했는데 이게 혼자서 안 하면은, 아 이게 그게 뭐냐, 힘들어서 혼자서 하면은. 아 그래요? 컴퓨터가 더 잘해요? 하긴 저보다 컴퓨터가 더 잘하더라고요. 저보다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 신기했어. 컴퓨터 진짜 잘해. 웬만한 사람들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이분인가? 친구 추가. 레벨 사네. 산타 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